안녕하세요. 가톨릭대학교 성빈센트병원 신경외과 이동훈입니다. 크게는 출혈성 뇌졸중, 허혈성 뇌졸중 크게 두 가지로 나눠지고요. 출혈성 뇌졸중에는 지주막하 출혈, 뇌내 출혈 이런 것들이 있을 수가 있고, 허혈성 뇌졸중 같은 경우에는 일과성 허혈성 발작 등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지주막하 출혈이라고 하는 거는 혈관벽이 부풀어 오르다가 이 혈관벽이 터져가지고 피가 생겨서 터져서 나와서 생기는 출혈을 말하는 거고요. 지주막하 출혈이라는 출혈 자체가 삼분의 일이 그 자리에서도 즉사할 정도로 위험한 뇌출혈이거든요. 허혈성 중에서 일과성 허혈성 발작이라고 해가지고 결국 뇌의 혈액 공급이 안 돼서 한쪽으로 마비가 생긴다든지 얼굴이 안면 마비가 생긴다든지 이런 증상이 생겼는데 이십사 시간 이내에 증상이 그냥 자연적으로 회복되는 경우입니다. 사십팔 시간 이내에서 한 십 퍼센트 정도가 뇌경색으로 이제 진행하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뇌경색의 전조 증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빨리 가서 치료를 받아야 된다라고 하는 거에 가장 핵심적인 건 허혈성 뇌졸중이고, 허혈성 뇌졸중 중에서도 큰 뇌혈관이 막혀서 생기는 질환은 시간이 생명입니다. 그 이유는 혈관이 막히자마자 바로 뇌 손상이 일어나기 시작을 하거든요. 빨리 와서 그 혈관을 뚫어, 뚫어줘서 피가 잘 가게 되면은 뇌가 손상받는 범위도 줄어들 뿐만 아니라 일부 손상받다가도 다시 돌아올 수 있는 찬스가 생길 수 있는데, 뇌가 이미 다 손상되고 나서 오는 경우에는 치료를 할 수 없는 겁니다. 허혈성 뇌졸중들은 거의 다 비슷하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안면마비, 팔다리 마비, 언어장애, 뭐 시야장애 이런 것들이 생길 수 있는데, 아까 처음에 말씀드렸던 지주막하 출혈은 이 뇌 자체가 손상을 받는 게 아니고 뇌 사이에 있는 이제 공간에 터져서 출혈이 쭉 깔리는 거기 때문에 그런 증상들이 생기는 것보다는 극심한 두통, 태어나서 이렇게 머리가 아픈 적은 처음이었다, 망치로 머리를 누가 때린 것 같다라고 똑같이 똑같은 표현을 하세요. 그만큼 극심한 두통이 따르고, 일과성 허혈성 발작이라고 하는 건 누구나 생기는 증상은 아니거든요. 이런 증상이 생겼다는 건 아무래도 뇌졸중에 대해서는 이제 고위험군의 환자에 속하는 겁니다. 이런 경우는 관리가 가장 중요하겠죠. 근데 그 중에서도 사실 좀 더 고위험군이라고 생각을 해야 되는 분들은 첫 번째는 저 고혈압 환자, 두 번째는 당뇨 환자입니다. 혈압 당뇨 관리가 잘 돼야지 혈관 관리가 되는 겁니다. 어머니 아버지가 뇌졸중 과거력이 있어요, 그래서 검사받고 싶어요, 이렇게 오신 분들이 사실 많습니다. 뇌졸중이 있었다고 그렇게 걱정하시고 그럴 필요는 전혀 없으시고요. 우선은 우리가 아까 말씀드렸던 고위험군, 뭐 고혈압이라든지 당뇨가 있으신 분들은 이제 조금 더 신경을 써야 되겠지만은 뇌졸중이 유전적으로 이렇게 영향을 미치거나 하진 않습니다.
첫 번째도 두 번째도 병원에까지 빨리 데리고 오는 게 첫 번째입니다. 거기서 뭔가를 뭐 따뜻한 물을 데우 이런 건 아무것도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뇌졸중 의심 환자가 생기면은 응급 치료가 가능한 기관으로 빨리 모시고 가는 게 첫 번째입니다. 네 시간 반 이내에 오면은 우리 혈전용해제라는 약을 쓸 수 있는데, 혈전용해제는 시간이 네 시간 반이 지나면 쓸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증상이 언제 생겼는지가 아주 중요하겠죠. 혈관을 막힌 걸 뚫는, 뚫는 시술 같은 경우에는 지금은 이십사 시간까지도 늘어났어요. 증상 생기고. 그만큼 발생 시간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지주막하 치료, 두개골을 열고 클립이라고 하는 집게로 찝어버리는 방법과 혈관 안쪽으로 들어가서 코일이라는 걸로 메꿔버리는 시술이 있습니다. 현재는 클립 코일 중에서는 현재 코일이 많이 선호가 되고 있는데, 그 이유가 두개골 머리를 열지 않고 혈관 안쪽으로 접근을 해서 치료를 하는 방법이기 때문에 훨씬 더 선호를 하고 있고, 뇌내 출혈은 말 그대로 없던 출혈이 뇌에 생겼기 때문에 이 출혈을 빼는 게 목표입니다. 두개골을 직접 열고 이 혈종을 피를 빼내는 수술을 한다든지 아니면 관을 넣는 수술을 한다든지, 그럼 수술 방법은 그거밖에 없는 거고요. 뭐 아까 허혈성 뇌졸중에서 혈전에 용해제에 잘 반응해서 혈관이 뚫리면은 시술은 안 하는 거죠. 혈관이 막혀서 하는 거는 풍선으로 혈관을 넓히고 여기 스텐트로 혈관을 넓혀주는 시술을 하는 건데요. 뇌졸중은 치료보다도 사실 예방이 가장 중요한 질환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상식선에서 잘 알고 있는 건강 관리, 음주, 흡연 이런 것들을 본인이 관리를 해서 생활습관 관리라든지, 그리고 이제 뭐 정기검진 본인들이 챙겨서 하는 것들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렇게 관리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증상이 생겼을 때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은 빨리 병원에 가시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